저도 그렇고 많은 학생들에게 여름학기는 설레는 만큼 다양한 가치와 경험에 대한 기대가 있죠. 문제는 무엇을 어떻게 경험할 것인가. 도전학기는 이러한 고민에 대한 좋은 해결책이라고 생각합니다.
방학에 조금은 여유 있게 강의에 참여하면서 제 전공의 인접 학문을 깊이 있게 공부하고 또 경험해보고 싶었습니다.
진로 고민은 대학생한테 일상이잖아요. 항상 어느 기업, 어느 직무가 좋을까라는 아직 경험해보지 못한 것에 답을 찾아야 한다는 막연함으로 힘든 날들을 보내고 있었어요.
팬데믹 이후에 경험하기 어려운 글로벌 활동들이 많이 아쉬웠었는데 도전학기 국제교류 프로그램이 생겨서 그 국제학생들과의 교류 기회도 많이 생길 수 있을 것 같고 색다른 경험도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주저없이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도전학기 소식과 동시에 개설 과목들을 살펴보면서 지금 내가 원하는 건 뭐지? 나는 앞으로 어디까지 해낼 수 있을까? 와 같이 제 현재와 미래를 연계하는 생각으로 나아가게 되더라고요.
한 가지를 도전하여 성취하면 그 성취가 또 다른 도전으로 나아가는 동력이 됩니다.
방학 기간에 도전학기라고 하는 시도를 통해 고급 알고리즘의 기본 정의, 로직, 활용 방안 등에 대해서 고찰해 볼 수 있었습니다. 비전공 학생이더라도 같이 문제 해결 과정의 다양한 인접 학문을 융합해보고 경험하는 것이 산업체 실무 능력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된다고 생각됩니다.
저만의 차별성과 특수성을 키우기 위해 제 전공인 화학이 인공지능과 어떻게 융합할 수 있을지 스스로 시도하는 도전이 절실했습니다. 도전학기를 기회로 다양한 사람들과 소통하면서 새로운 관점과 새로운 가치를 경험했습니다.
금융위기에 관한 거시경제학 수업을 수강했는데요. 관심 있던 분야라 평소에도 관련 서적들을 곧잘 봤었는데 책으로만 해결할 수 없었던 문제들을 교수님과 함께 이야기하고 또 제 진로 상담으로까지 연계될 수 있어서 되게 소중한 경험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통계 분석학회 활동을 하면서 기초가 정말 중요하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도전학기는 AI, 컴퓨터 비전 같은 제 전공 분야의 최신 학문을 심도 있게 공부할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머신러닝, 딥러닝 등 고급 알고리즘을 배우는 동시에 2022년도 올해는 KT와 연계된 자격증까지 준비 가능한 교과목을 올해 처음으로 개설했습니다. 이에 학생들이 도전하는 열기와 취업 준비를 함께 고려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매우 적극적으로 질문하고 실습하고 특히 연구 지도까지 받으려고 하는 학생들의 사례들도 볼 수 있었는데요. 도전을 통해 융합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진정성 있게 임하는 학생들의 열기에 저 역시 크게 감화되었습니다.
인공지능 응용 수업에서 스탠포드 대학의 MOOC 강의 중 CS231N을 학생들과 함께 follow-up하면서 도전과 자기주도적 성취를 이끌어내는 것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강의 특성상 여러 실습 과제와 프로젝트를 통해 보다 실용적인 컴퓨터 비전을 스스로 습득해가는 모습들을 발견했습니다. 이처럼 도전의 자세를 배우고 새로운 것을 익히는 즐거움과 힘을 간직하길 바랍니다.
듣는 과목 수가 정규학기보다 적다 보니 도전학기는 아무래도 선택과 집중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도전학기 과목들을 수강하면서 제가 부족했던 부분에 효율적으로 기초를 다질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앞으로 시간이 지나 학부 3학년 여름에 도전학기를 되돌아보았을 때 절대 후회하지 않을 자신 있습니다.
처음에는 외국어로 하는 수업이다 보니까 교수님과의 소통이나 수업 내용을 제가 이해할 수 있을까 걱정했었는데, 일단 소통이 원활하고 수업 내용도 잘 들을 수 있다는 점에서 의미 있는 시간이었다고 생각을 하고, 또 더불어서 외국인 친구들과 다양한 의견을 공유하고 문화가 다르기 때문에 흥미로운 시각을 교환할 수 있어서 소중한 도전의 경험을 쌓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런 경험을 바탕으로 이제 경험이 축적될수록 더 많은 것을 성취할 수 있다고 좀 느낀 바가 큽니다.
사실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는 건 꽤 많은 용기가 필요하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관성이라는 걸 깨기 쉽지 않으니까요. 그런데 그 한 번의 용기가 LSTM을 사용한 단백질 2차 구조 예측이라는 주제의 졸업 논문 발표 자리에 저를 데려다 놓았고 학부생 부문 금상도 수상했습니다. 도전학기가 아니었다면 화학도인 저에게 인공지능은 미지의 영역이었겠죠? 지금은 이미 한번 다른 분야에 도전해본 제 스스로에게 자신감이 있습니다. 저는 창업 아이템을 찾기 위해 미지의 세상으로 현재도 도전 중이고 LG 디스플레이 기업 문제 해결 프로젝트에 참여하면서 새로운 도전의 길을 스스로 창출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성균관대학교 총장 신동열입니다. 우리 인류는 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며 여러 차례에 걸친 기술혁명과 혁신을 통해 사회를 발전시켜 왔습니다. 최근에는 인공지능으로 대표되는 4차 산업혁명으로 전 산업에 걸쳐 기존에는 없던 새로운 유형의 서비스가 가능하도록 진화했습니다. 학생 성공과 미래 가치 창출을 목표로 하는 성균관대는 교육혁신의 일환으로 2020년에 도전학기를 도입하였습니다. 3년째를 맞이한 도전학기는 여름방학을 자기 개발과 발전을 위한 도전과 투자의 시기로 재정의하며 우리 성대의 대표 브랜드가 되었습니다. 창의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글로벌 리더를 길러낼 플랫폼으로서 더욱 발전할 도전학기를 응원합니다. 성균관대학교 도전학기 화이팅!
미래사회의 가치를 창출할
글로벌 리더들에게
도전의 지속 가능성을 기대합니다.
성균관대학교 도전학기.
성균관대학교 도전학기.